안녕하세요. 비에이성형외과 원장 배상모입니다. 오늘은 겨울방학을 맞이해서 이렇게 눈수술을 하러 오시는 분이 많은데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쌍꺼풀. 그래서 oriental eyelid라고 하죠. 사실은 동양 사람들한테만 보통 있다고 해가지고 서양 사람들은 거의 다 이게 깊은 큰 쌍꺼풀이 있는데 동양인들은 사실은 작고 쌍꺼풀이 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해부학적 차이가 있는데 눈을 뜨는 판이 눈 뜨는 근육에 붙어가지고 잡아당겼을 때 안쪽 레이어하고 바깥쪽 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쪽 층에서 바깥쪽으로 가는 피부로 가는데 끈이 딱 있는 경우에 안쪽에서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깥쪽이 빨려 들어가겠죠, 그죠? 그러니까 안쪽하고 바깥쪽이 커넥션이 있으면, 연결고리가 있으면 이게 쌍꺼풀이 생기는데 서양 사람들은 대부분 쌍꺼풀이 이제 커넥션이 있는데 안쪽하고 바깥쪽이, 동양 사람들은 없거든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그걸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슬라이드 한번 다시 한번 보면 눈을 뜰 때 이렇게 안구가 있고, 이쪽 안구, 눈 뜨는 판, 눈 뜨는 근육이 안구를 감싸서 돌고 있어요. 여기는 눈꺼풀 근육, 이마 근육. 눈 떠보세요. 이렇게 이마로 수직으로 뜨는 게 아니라 이 안에 근육이 샥 다 잡아당기게 돼요. 근데 이 당길 때 이 안쪽에서 피부로 끈이 딱 나와가지고 싹 갔을 때 당겨지면 또 들어가겠죠, 그죠? 이 동양 사람 없기 때문에 절개법에서 두 개를 묶어주는 방법이 있겠죠. 이게 쌍꺼풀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눈뜨임이 약한 사람들 이 근육이 자꾸 당겨주면은, 안 당겨지면 이마로 자꾸 쓰니까 금방 풀리게 되는 거죠. 이게 쌍꺼풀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선천적인 경우에는 위에 쌍꺼풀을 이렇게 만들면 이렇게 다 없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겹이 여러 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춘추전국 시대를 강자가 뭐 정복하듯이 제대로 된 선을 만들어 줘가지고 기존의 속쌍꺼풀을 없애버리는 거죠. 실제로 안검하수하고 눈매교정하고 사실 같은 말인데 어, 집합관계로 따진다면은 눈매교정이 훨씬 좀 넓은 범위고 그다음 안검하수가 좀 좁은 범위라고 사실 할 수 있어요. 둘 다 눈뜨임이 약한 경우를 말하는데 정말 눈이 안 떠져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정말 이게 병적인 경우, 정말 병적인 경우를 안검하수로 해서 의료보험도 해주고 있거든요, 실제로는. 근데 대부분 동양인들은 미용적 의미의 안검하수가 많아요. 좀 졸린 눈을 좀 또렷하게 한다, 뭐 여러 가지로 아주 크게 지장 없지만 사실 불편하긴 하죠. 근데 그런 것들을 조금 만들어 놓은 거죠. 왜냐면은 국가에서 아직까지는 이렇게 안검하수를 좀 제한해 가지고 제한된 분들한테만 의료보험 혜택을 주고 있거든요. 성형외과 의사들이 좀 만들어낸 새로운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용적 의미의 안검하수를 눈매교정이라는 거예요.